네, 안녕하세요. 김태호 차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살기 좋은 전원주택 매물 영상으로 먼저 안내 도와드릴 텐데요. 오늘 안내드릴 단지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는 총 8세대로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이 중에 현재 총 3세대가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매물도 장점이 참 많은데요. 가장 먼저 이 단지는 완만한 구릉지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건폐율이 40%까지 넉넉하게 나오고요. 대지 크기는 알땅 기준으로 100평, 도로지분 12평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총 112평에 건평 크기는 1, 2층 합쳐서 총 60평으로 건축이 된 주택입니다. 주택의 골조는 목구조로 지어지는 주택이고요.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충전식 벌크형 LPG, 오폐수는 하수처리장으로 바로 연결이 가능한 직관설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전원주택 단지 분양가격은 6억 900만원입니다. 이 중에 담보대출 50%까지 진행 가능하고요. 단지 주변이 아직까지는 개발이 안 돼 있는 상태지만 앞으로 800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도보 10분 거리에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한 2만여 평 규모의 백사면 모전리 체육공원이 또 단지 5분 거리에 조성될 예정이라서 주변 입지나 인프라, 환경은 상당히 좋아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앞마당 앞쪽으로 차량 주차는 2대까지 지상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본 조경, 잔디나 펜스 등은 옵션으로 시공이 되는 조건입니다. 대지는 알땅 100평으로 적당한 크기의 앞마당 이용이 가능하시겠고요. 계획관리지역이다 보니까 건평 크기를 조금 크게 앉힌 모습입니다. 외벽은 전체적으로 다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옆마당 쪽으로는 외부에 별도의 보일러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옆마당 쪽에 보일러실 앞쪽부터 해서 주방 쪽에서 바로 외부로 나올 수 있는 출입문 앞까지는 바닥에 데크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방화문 열고 들어가서 내부 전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좌우측으로 각각 수납장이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정면으로는 1층의 공용 욕실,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주방의 아트 월 뒤편으로 2층 올라가는 계단이 나와 있고요. 중문 기준으로 우측편으로는 1층 침실 공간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먼저 살펴보실 곳 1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층고가 일단 상당히 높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는 독일 시스템 3중 창호, 레하우 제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패시브 창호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제품 시공을 했습니다. 그만큼 단열이나 기밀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천장 높이가 약 3m 정도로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일단 우수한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 실링팬이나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LED 매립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거실 전창 말고도 현관 쪽으로 이면창 시공해놔서 개방감 그리고 채광 환기까지 용이한 모습입니다. 아트 월 뒤편으로는 이렇게 별도의 창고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계단 밑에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으로 가기 전에 다이닝 룸 공간, 식탁 자리는 약 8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이 30평 정도 되다 보니까 각 공간을 비교적 넓고 쾌적하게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어서 보실 곳은 지금 11자형으로 나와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우측으로는 메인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장 짜여져 있고요. 정면으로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더 빌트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11자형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 앞쪽의 상판은 상하부장 수납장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또한 이 왼쪽 끝편으로 보시면 별도의 냉장고 자리가 하나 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냉장고 자리 바로 정면으로는 다용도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깊게 잘 나와 있고요. 세탁기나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까지도 배치가 가능하겠고 별도의 보조주방 마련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는 바로 옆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 데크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작은 창고 같은 거 추가로 놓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동선 잘 갖추고 있는 모던한 스타일의 주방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꺾여서 안쪽에 별도의 샤워 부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평수는 1.7평 정도 평수, 도기나 전체적인 타일 다 상급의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중문 기준으로 우측편에 위치한 1층 침실인데요. 드레스룸까지 포함해서 총 7.3평 정도의 크기로 아주 넓고 쾌적하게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갤러리 창, 픽스창이나 채광 환기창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에서 가장 넓은 방이기 때문에 메인 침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개별 온도 조절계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엔 별도의 파우더룸 그리고 공간 확보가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주택 2층 올라가는 계단은 거실의 아트 월 뒤편으로 조금 숨겨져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을 잘 안 보이게 배치를 하면서도 공간 활용적인 측면까지 신경을 잘 쓴 모습이고요. 2층 구조가 조금 독특하면서도 실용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복도형 구조의 가장 왼쪽에 위치한 첫 번째 방부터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픽스창 그리고 시스템창을 이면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개방감까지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안쪽 편으로 보시면 별도의 드레스룸처럼 활용이 가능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주택은 이렇게 각 방마다 드레스룸 공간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공간도 다 활용하시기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락 공간을 제외하고 방 3개 중에서는 가장 작은 방, 사이즈는 약 4.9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공간을 참 다양하게 분리를 시켜 놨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실 곳 반계단 정도 올라가시면 다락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일단 층고가 약 2m 정도 높이로 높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다락보다는 일반적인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시겠고요. 하늘창까지 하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방 크기가 무려 7.5평, 다락치고는 굉장히 넓은 평수로 잘 나와 있고요. 바닥은 전기 판넬 시공해서 바닥 난방까지 가능하게끔 설비를 갖춰놨기 때문에 아이들 놀이방 혹은 손님용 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다양한 취미생활을 많이 즐기시기 때문에 이런 취미생활을 위한 공간 알파룸 정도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보신 다락방과 바로 정면으로 배치되어 있는 역시나 1층 구조하고 같은 형태의 2층 공용 욕실입니다. 1.7평 정도의 크기, 안쪽으로 별도의 샤워 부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도기나 타일 전체 다 상급의 자재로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보실 곳 2층의 복도 라인을 쭉 따라서 끝까지 들어오시면 마지막 확인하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세 번째 방은 수납장을 포함해서 방 크기가 5.9평의 크기로 나와 있고요. 다락방을 제외한 방 3개 중에서는 중간방 정도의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안쪽으로 별도의 드레스룸처럼 활용이 가능한 수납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오는 난방의 보일러 배관이 이 세 번째 방 수납장의 안쪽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 역시 창호는 이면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정면으로 나와 있는 창은 2층의 외부 테라스하고도 바로 연결이 되는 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2층의 외부 테라스 공간으로 나가는 길목에도 이렇게 별도의 멀티룸처럼 활용 가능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바닥 평수는 2.5평 정도 크기로 다소 작은 편에 속하지만 바닥 난방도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룸처럼 충분히 활용 가능하시겠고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 2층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별도로 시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시고요. 이 테라스 공간 벽면은 탄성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고 바닥은 방수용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수도나 배관까지 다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실처럼 쓰시거나 기타 다른 용도로 활용하실 때도 좋은 여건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테라스까지 해서 다소 유니크한 형태로 60평 구조 잘 나온 백사면 모전리 위치한 전원주택 내 외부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끝으로 교통정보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남 장호원 고속화도로 진입 백사 IC까지 차량으로 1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인근 서이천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가 되겠고요. 인근 초등학교, 중학교는 각각 차량으로 5분 정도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대형마트도 자차 5분 정도 거리, 이천 시내까지는 자차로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이천 신둔역으로 자차 12분 정도 거리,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는 800여 세대 정도의 아파트 단지가 조성 중이고요. 또한 도보 5분 거리에는 약 2만여 평 규모의 글램핑장이나 산책로, 골프장, 축구장까지 갖춘 백사면 체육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주변 생활 환경, 인프라가 많이 좋아질 예정인 오늘 백사면 전원주택 매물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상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태호 차장이었습니다.